여러분들 유하 유튜브 호신입니다. 제가 이번에 해볼 영상은 선몰락 베인입니다. 요번에 몰락 패치가 이루어지면서 베인한테 굉장히 잘 맞는 아이템으로 거듭나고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 몰락이 굉장히 이제 핫한 아이템이 되었고, 뭐 죽무, 뭐 멜모셔스 되게 다양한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차례대로 이런 영상들을 다 찍어볼 예정이고, 제가 이번에는 선몰락 베인인데 어, 진짜 장점이 너무 많아요. 일단 룬부터 가시죠. 룬은 그냥 기본적으로 그 전에 철갑궁 베인이랑 똑같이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그냥 뭐 상대가 탱커가 많이 없으면 치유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탱커가 많으면 체력부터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 유의해야 될 거, 과다치유랑 승전보랑 침착 다 달라요. 근데 저는 웬만하면 과다치유를 듭니다. 왜냐면 침착을 들어도 베인은 mana가 부족하지 않고, 승전보보다는 지금은 이제 흡혈이 십 퍼센트 달려있거든요, 몰락에. 그래서 저는 과다치유를 선호를 합니다. 그리고 지배에서는 피해맛, 굶주린 사냥꾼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아이템. 아이템은 선몰락 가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구인수, 삼 코어는 철갑궁이나 이제 크라켄. 어, 제가 인게임 내에서도 말씀드릴 거지만 상대가 생존에 필요한 챔프들이 많다 싶으면 철갑궁 가시면 되고, 상대가 막 자크, 문도, 다리우스 이런 거 약간 뭐 kiting도 편하고 본인이 안 죽을 것 같다 그러면 크라켄 가주시면 됩니다. 이건 선호도 차이예요. 그 다음에 사 코어가 좀 중요한데, 원래는 에이피가 잘 컸을 때는 마체라는 아이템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마체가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멜모셔스가 엄청나게 value가 올라왔죠. 그래서 저는 그냥 차라리 공속이 중요한 베인이지만 그래도 저는 멜모를 선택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아이템의 value가 지금 너무 핫합니다. 그래서 에이피가 잘 컸으면 멜모셔스를 가시면 되고, 상대가 에이피가 없고 올에이디다 그러면 란두인 가셔도 되고, 아니면 유령무희 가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신발은 그냥 무난하게 광전사 구나 가주시면 되고, 뭐 에이디가 잘 컸으면 판금장화, 씨씨가 많으면 헤르메스 이렇게 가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인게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Let's get it. 음, 시작템은 롱소드 삼 포 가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이 선몰락 베인 강의를 할 때 몰락 하이템도 좀 잘 봐주셔야 됩니다. 이게 몰락을 안 가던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 몰락 하이템을 좀 알고 있어야 돼. 왜냐면 <laughs> 이게 가끔 롱 소드를 두 개 사시는 분들이 계세요. 롱 소드를 두 개 사면 안 됩니다. 롱 소드 두 개가 이제 절정의 화살 이것 때문에 두 개 사시는데, 몰락은 롱 소드가 한 개만 필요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야야야야.
어, 어, 야, 시겁했네, 시겁했어. 그리고 이럴 때는 그냥 신발 하나 사줍시다. 그러니까 진 같은 거 있을 때는 신발이 나은데 다른 챔프는 그냥 어, 롱 소드 사주셔도 됩니다. 이거 그냥 선호도 차이예요. 취향 차이야. 오, 오, 나이스. 야, 그래도 그랩은 좀 살아있다. 처음에 뭐 실수했어도 믿을만한데? 이 친구? 그 라인전 단계 때는 사실 막 좀 무난하게 해도 크게 문제는 안 되거든요. 베인이 라인전이 그렇게까지 강한 챔프가 아니기 때문에 라인전 약간 반반 간다는 느낌으로 하다가 이제 딱 몰락 타이밍, 어, 몰락이 나왔을 때부터 이제 킬각이 엄청 많이 나와. 그게 중요한 이 지금 선몰락입니다. 그게 중요한 게. 이거는 따라가면 안 되는 게 따라가다가 제가 죽을 수가 있어요. 아, 이거 근데 라인이 조금 애매하네. 이럴 때가 bottom 라인전 때가 제일 좀 안 좋아. 그래, 치적 터졌을 때 이 정도만 돼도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만 돼도. 레오나 여기서 뭐하죠? 멀뚱멀뚱 보고 있는데? 그래, 지금은 bottom sitting이 답이긴 하다. 까비. 그 bottom. 그리고 지금 이렇게 몰락이 좋은 게 요즘 진이 일 티어잖아요? 그러니까 진이 지금 이속이 굉장히 중요한 챔피언인데 이게 몰락이 상대 이속을 퍼센트로 이제 뺏어오기 때문에 더 많은 이속을 뺏어오고 상대를 더 많이 느리게 할 수 있다는 거. 그것도 약간의 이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지금처럼 무난하게 웬만하면 사고 없이 해도 괜찮습니다. 지금 이 빌드가 아니더라도 사고 없이 하는 게 제일 좋아요. 베인은.
아, 그리고 나도, 나도 원래 지금 선몰락 베인이 뜨게 된 지가 요번에 배, 그 몰락이 패치가 된 다음에 떠가지고, 원래는 다 철갑궁 가던 시절인데 이게 절정의 화살이 있고 없고가 진짜 차이가 좀 큰 것 같아. 원래 항상 이거 쓰던 사람이 저거 쓰니까 파밍할 때 조금 씨에스를 놓치게 된다는 거? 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조금 아쉬운데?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펠, 스펠 다 빠진 게? 오, 나이스. 오자! 오자! 좋았다. 레오나도 풀 빠지지 않았나? 나이스. 아, 그리고 베인이 좀 답답한 게 그거야. 이게 진짜 라인 클리어가 너무 느려요. 와, 진짜 이게 푸시할 때마다 한나절이야, 한나절. 그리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선몰락 베인의 강의가 시작이 됩니다. 이제 보여드릴게요.
전장의 지배자.
이게 얼마나 지금 좋고, 약간 킬각 자체가 되게 어이없게 잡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적을
어, 상대가 이게 킬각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타이밍 맞춰서 푸시해줍시다. 용 타이밍이니까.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이게 잡히네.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방금도 몰락 쿨이 생각보다 되게 짧거든요. 이 초밖에 안 돼. 그래서 몰락 쿨을 보고 들어간 건데 이거는 조금 딜계산 미스였네요. 그리고 두 번째 템은 이게 유영무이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구인수를 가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파괴했습니다.
근데 저는 구인수를 훨씬 더 선호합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유가 있어요. 구인수를 선호한 이유가. 그러니까 구인수가 왜 구인, 뭐야, 몰락이랑 잘 맞냐, 잘 맞냐면 이게 어쨌든 구인수가 이제 적중시 효과가 두 번 터지는 거잖아요. 평타가 두 번 터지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몰락에 있는 적중시 보이시죠? 안개의 검의 이제 적중시. 이게 그러니까 간단하게 생각해도 두 번 터진다는 거야. 그래서 데미지가 더 뻥튀기에서 들어가게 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런 것도 약간 그러니까 몰락만 있으면 뭐 다른 게 없어도 킬각이 바로바로 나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되게 킬각이 되게 편안하게 나오는 느낌이 있죠.
전장을
그리고 이거는 안 깨고 돌아서 여기로 한번 더 가볼게요. 방금 집 가는 표식 찍었죠? 아, 여기도 덫이 있었네. 까비. 이것도 여기 덫이 있거든요? 아마 아직까지 집을 못, 안 갈 거라고는 생각 안 할 거예요. 진도. 뭐 안 오네? 어, 안 오면 그냥 집 찍읍시다. 그러면 bottom 그냥 밀고 갑시다. 아마 하나 연습생 분들이신 것 같은데 그래도 생각이 좀 예리하시네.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템을 크라켄을 가냐 철갑궁을 가냐 많이들 여쭤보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판들은 그냥 철갑궁 가요. 왜냐면 얘네들이 약간 폭딜 나오는 애들이고 상대가 조금 탱커 애들이 좀 많이 나온다. 그때는 그냥 크라켄을 갑니다. 간단하게 생각해서 생존이 필요하면 철갑궁, 딜링이 필요하면 크라켄을 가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원래 옛날 같았으면 무조건 철갑궁이었겠죠. 근데 철갑궁이 좀 많이 너프를 먹었기 때문에 그리고 차선택, 차선택도 생겨났다는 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런 느낌으로다가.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방금도 제가 평타를 두 번밖에 안 때렸는데 몰락이 빨렸잖아요. 이게 구인수가 터지면 몰락도 바로 삼 타 판정이라서 바로 빨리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나이스.
전장을
야씨, 이걸 끌어줘? 지지. 어쨌든 약간 몰락베인의 장점들이랑 단점들을 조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저는 이제는 본캐에서는 웬만하면 베인 갈 때 몰락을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갈 것 같아요. 어, 체감이 그 버프 먹었을 때 체감이 좀 많이 됩니다. 정글 잘했으니까 정글 주고. 일단 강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